안녕하세요, 홀로자입니다. 벌써 그리스인 조르바 십이 편 읽고 있, 듣고 있는데요. 오디오북으로. 십이 편의 줄거리는 이제 주인공이 광산 사업을 하는데 자금이 떨어져 갑니다. 그래서 조르바 영감한테 빨리 케이블을 사와라. 산 위에 케이블을 설치해서 나무를 잘라서 팔자. 그 조르바의 계획을 빨리 실행하자고 보챕니다. 그래서 조르바 영감은 그 장비를, 재료를 사러 떠나죠. 사 일 뒤에 돌아오겠다고 약속을 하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고 편지 한 장을 딸랑 보내놓고 술집 여자하고 눈이 맞아서 띵가띵가 놀다가 일주일 있다 온다고 편지를 보내요. 그래서 주인공이 이제 빨리 돌아오라고 조르바 영감한테 이제 편, 전문을 보내면서 이야기가 끝나는데, 사실 십이 편은 이 뭔가 배울 점이랑 핵심을 뽑기 좀 힘들었던 게 이 조르바의 자유로움을 아주 극단적으로 보내주는, 나타내주는 어떤, 어떤 극단적으로 이게 이야기가 각색이 돼가지고 아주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이-, 소설에서만 나올 법한 그런 이야기죠. 어디 돈을 받고 이제 출장을 가서 띵가띵가 노는 거는, 이거는 흔, 흔한 케이스라고 봐야 되나요? 글쎄요, 제가 모든 이제 회사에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흔한 케이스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줬는데 그 사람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기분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게 근데 조르바 영감의 어떤 자유로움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이야기, 이 파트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르바 영감이 왜 그런 선택을 내렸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 이유를 그냥 핵심으로 뽑아봤습니다. 첫째, 인간의 자존심을 지켜주려고. 처음에 이제 그 술집 여-, 여인이 조르바 영감에게 오는데 조르바 영감이 돈만 주고 보내자니 거지 취급을 하는 거라 미안하고, 그러니까 서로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 그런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거다.
그러면서 주인공이 깨닫습니다. 여기서 아, 조르바 영감은 논리, 정직, 도덕을 버린 자유인이었지 하면서 딱 그 첫 만났을 때를 상기합니다. 그리고 또, 또 의미심장하고 오르탕스 부인도 마치 조르바 영감이 떠나면서 조르바 영감이 이렇게 될 거를 마치 어떤 예, 예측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런 좀 느낌도 좀 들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주, 주인공의 친구로부터 편지를 받는데 그 편지가 목숨을 걸고 이제 뭐 그리스인을 위해서 뭐 뭔가를 해내는 어떤 목숨을 바쳐서 뭔가를 해내는 뭐 그런 뉘앙스로 편지를 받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 그 이야기는 갑자기 왜 꼈는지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참 이게 좀 조르바란 인물이 어떻게 보면 가상의 인물이잖아요. 굉장히 이 조르바와 주인공의 상극이에요. 그래서 주인공을 보면은 나를 보는 것 같아요. 마치 좀 소심하고 좀 계산적이고 좀 주저하고 버벅거리고 좀 주인공의 모습이 좀 내 모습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근데 어떤 면은 나보다 근데 나 같기도 하면서 좀 주인공이 좀 나아요. 왜냐면 조르바가 이런 해도 이렇게 막 돈 일주일 있다 간다 그러면서 그래도 전혀 좀 저 같으면 이제 돈도 떨어져 가고 해서 좀 불안하고 조르바 영감이 돈을 이렇게 쓰고 있다니까 좀 정말 화도 날 것 같은데 감정의 컨트롤, 나랑 비슷한 면이 있지만 어떤 감정을 어떤 추스리는 부분에서 어떤 나보다 낫다. 예, 좀 그렇고 조르바 영감 같은 사람은 글쎄요, 이런 사람하고 진짜 좀 경계하지 않을까. 특히 처음 만나면 이제 그 태풍에서 항구에서 이제 갑자기 다짜고짜 다가와서 술 한잔 사라 그러고 막 그러면 저 같으면 바로 그냥 관계가 형성, 형성되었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조르바라는 인물이 우리 주위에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어요, 이런 사람이. 근데 참 이야기가 이제 이거는 어떤 이야기가 중반을 오면서 어떤 새로운 문제를 제시하는 그런 새로운 어떤 이부를 알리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 들어요. 조르바라는 인물이 자금난에 겪는데 조르바라는 인물이 돈도 예, 술집 여인에게 탕진하고 그럼으로써 어떤 새로운 문제에 봉착하는 새로운 스토리가 시작됨을 알리는 뭔가 그리스인 조르바의 이 부를 알리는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핵심을 보면 인간의 자존심을 지-, 상대방의 체면을 지켜주면 어디까지 지켜줘야 되나 보니까 조르바 영감은 조르바 영감이 만나는 모든 사람의 체면을 지켜주는 것 같아요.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그리고 조르바 같이 산다면은 상대방 위주, 상대방의 체면을 맞춰주면서 살고 이렇게 자유롭게 산다면 과연 이 이야기의 끝엔 조르바 영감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주인공같이 사는 나, 주인공은 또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 이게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조르바같이 자, 자유롭게 사는 사람은 너무 자유롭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책임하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인가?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조르바 영감이 약속은 했죠. 책임지고 그 약속은 지킨다고. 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 끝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조르바 영감을 아직까지 이 사건이 끝난 건 아니다. 그렇게 보고 싶네요. 그래서 십이 편 여기까지 해봤고 십삼 편이 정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또 듣고 또 후기 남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